자, 페이지 중에 Desert Art라는 페이지가 있죠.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식으로 드래그나 클릭을 통해서 슬라이딩이 되는 유아이인데 세 개, 네 개, 네 개 배치, 다섯 개 배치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바꿀 수 있죠. 이런 유아이를 갖고 있는데 역시 element로 들어가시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런 유아이는 어, 역시 어, 사진 부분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이 부분, 어, 이 부분이 아니죠. column 편집 이 부분이 아닙니다. 좀 더 내려서 우측에 연필 아이콘이 있는지를 잘 확인해서 클릭하고 여기 이미지가 뜨죠. 요것들을 바꿔주면 되겠죠. 사실 여기서 어, 이렇게 한 번 다 이미지 입력하신 상태에서는 어, 그냥 깔끔하게 하시려면은 어, 이 전부 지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처럼 추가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순서 같은 경우는 이 식으로 자유, 자유롭게 바꿀 수가, 아이고 뒤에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있네. 음. 약간 오류가 있을 거예요. 지우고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이 부분에 이렇게 새로 하는 게 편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폴더, 예. 자, 폴더별로 돼 있죠. 폴더에서 이제 선택한 순서대로 들어가는 거죠. 아까처럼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런 식으로 순서를 다 확인해 가면서 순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쌓이게 되죠. 마지막 장에 이렇게 됐습니다. 갤러리 삽입까지.
하고 업데이트를 눌러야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것과 다섯 개짜리 차이는 이제 표시할 슬라이드라는 부분인데 여기서 오로 바꿔주면은 배치가 바뀝니다. 이건 지금 이 상황이랑 똑같이 나오진 않으니까 업데이트하고 확인해 봐야겠죠. 네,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요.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은 지금 삼, 사, 오 이 정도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위에 거 강조하고 밑에 갈수록 그냥, 어, 더 많은 개수를 빠르게 볼 수 있게끔 하는 배치가 좋고요. 최대 열 개까지 가능합니다. 너무 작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다섯 개 정도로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음. 자, publication 쪽, 프레스 쪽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음, 이미지가 지금 최대한 그래도 책 넘기듯이 볼 수 있게끔 그런, 어, 메타포를 가져와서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publication이라는 맥락, 맥락이 좀 많이 부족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잘 스무스하게 넘어와요. 제목도 있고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같은 경우는, 어, 전달력이 좋죠. 이 페이지는. 삼 번 페이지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어색하긴 한데, 이거는 그냥 이 섹션 자체가 그냥 피디에프를 다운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네. 화면상, 어, 화면, 자료 주시, 자료를 토대로 최대한 전달력 있게 구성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이미지만 나열이 되어 있기, 있기 때문에 어떤 그냥 간략한 설, 그냥 제목이라든지 어, 뭐 설명을 좀 더 넣으셔도 괜찮겠고요. 이런 것들 넣어주시면 되겠죠. 역시 이거 편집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이 페이지에서 이 버튼을 누르셔서 들어가셔서 이걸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글자, 글자를 당장 뭐 넣으실 게 없다고 하면은 그냥 지워버리시면 되겠죠. 여기를 이 정도로 하고, 자, 약간, 어, 이 번과 사 번을 같이 했었고, 그 다음에, 어, publication 쪽 커뮤니티를 했죠. 지금 에스엔에스 관리 부분을 볼게요. 에스엔에스가 뭐냐면은 여기 사-, 하단부랑 상단부에 있는 아이콘인데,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미 있죠. 이런 거를, 어, 바로 걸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인스타 링크나 핀터레스트 링크도 많이 사용하니까 뭐 인스타 정도도 같이 걸어, 걸어주면 좋겠죠. 뭐 페이스북도 물론 걸 수 있지만 어, 일단 쓰실 수 있는 거를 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유튜브만 걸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안 거는 게 나을 거예요. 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상단 부분에서 네, 덩그러니 상단 부분에서 덩그러니 유튜브만 있다 생각하면은 많이 좀 어색할 거라서 이렇게 보면은 많이 좀 덩그러니 돼 있죠? 좀 어색할 거라서 두 개 이상 됐을 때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하는 방법은 에스엔에스 관리에서 하는 방법은 사용자 정의하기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거 같은 건 아무 때나 사용자 정의하기 누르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어디 있나 볼게요. 자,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사용자 정의하면은 이렇게 좌측에 뭐가 뜨는데요. 저 테마 옵션 들어가셔서 여기서 소셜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소셜 있죠? 들어가시고 그럼 여러 가지 링크들이 있는데 뭐 페이스북, 트위터, 뭐 기타 등등 있는데 음, 네이버 같은 건 없죠. 그래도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제가 찾, 찾아서 어, 걸어 놓은 상태고요. 인스타그램을 사용하시려면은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고요. 핀터레스트는 이제 아티스트들이 작품 같은 것들을 많이 올려놓는 그런 공간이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없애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여기 내용을 지워버리시면은 이렇게 샵 부분에 되는 거 지워버리시면 바로 아이콘이 빠져버리죠. 어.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 이렇게 지워버리면 빠져, 빠지게 돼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아무거나 아무 어, 메시지 넣으시면은 생기게 되는데, 여기다 걸을 것은 아무것이 아니고 그 본래의 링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에이치티티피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임시로 없는 상태니까 샵을 넣어놓겠습니다. 이거 지우고 나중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